안녕하세요. 한울농원입니다. 오늘은 바이오 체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런 봄 매화꽃이 질 무렵 바이오 체리꽃이 피기 시작합니다. 하얀 꽃이 송이송이 핀 모습이 너무나 예쁜 나무입니다. 바이오 체리는 연두색 열매에서 점차 보라색으로 변해가는데요. 5월, 6월 뜨거운 햇살을 받으며 점점 익어가죠. 바이오체리 열매 색깔이 보라색이 되었다고 다 익은 것이 아닙니다. 검다시피 하게 검은 보랏빛으로 변해야 잘 익은 겁니다. 바이오체리는 체리와 자두의 교배 품종으로 자두와 체리의 두 성질을 모두 가지면서도 자두에 더 가까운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나무의 성장이 빠르고 결실이 잘 되어서 누구나 기르기 쉽고 병충해에 강해서 또한 그렇게 까다로운 나무가 아닙니다. 적과는 해도 좋지만 안 해도 무방합니다. 가지가 휘어질 정도로 열매가 많이 달리기도 하는데요. 그럴 땐 가지를 바지랑대로 받치면서 길러주기도 합니다. 열매가 잘 익으면 새콤달콤한 맛이 나는데 어린이와 젊은 여성분들이 특히 좋아합니다. 갓 땄을 때보다 후숙해서 먹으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열매가 무르지 않아 보관성이 좋은 편인데 바이오체리 열매를 냉장 보관했을 시 한 달이나 두 달 이상 좋은 상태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수분수가 따로 필요 없는 나무여서 자가수정이 되고 기르기 쉬운 나무여서 누구라도 쉽게 길러볼 수 있겠습니다. 수확 시기는 7월 중순에서 말경으로 보는데요. 지역에 따라 다소 차이는 있을 수 있겠습니다. 비타민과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바이오체리. 모든 분들이 맛보고 즐기는 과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한울농원에서 바이오체리에 대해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